그나마?
남아.
남아?
가자. 왼발 잘 지탱하고.
가보자, 가보자.
어, 맞아. 일어나면서 맞아. 어, 좀 더 위에, 좀 더 위에.
그래, 거기야, 맞아.
어.
그거야.
안 돼. 버티자. 발 정리, 발 정리. 아이고, 머리가 안에 들어갔어.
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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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어, 됐다. 나이스. 다 왔어.
됐다, 됐다. 이제 됐다, 이제 됐다.
어, 올리자. 가자. 아웃사이드. 아웃사이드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거기서 나오면 안 돼. 거기 아웃사이드 아니야.
반대, 반대, 반대.
반대 아웃사이드.
반대 아웃사이드.
반대 아웃사이드. 그리고 손 그립을 바꿔야 돼, 위치를. 어, 맞아. 그 그립이야. 그러고 가자.
그거 아니야.
알아, 알아, 알아.
어, 미끄러.
빵이도 땀나는 스타일인가?
생각보다 탑이 많네? 나 안 닿는데?
탑이?
빵이 좀 안 닿는 것 같아. 안 닿잖아.
그래?
나 안 닿.
나 생각보다 많이 갔어. 언니 이거 나 중간까지 가. 중간까지 갔는데 언니도 한번 하면 안 돼?
이거 못 내려가.
나 중간까지 갔어. 중까지 갔어.
오.
낙법, 낙법, 낙법.
벽 밀어, 벽 밀어.
벽 밀면서 떨어져.
벽을 밀면서 낙법.
아니면 좌우정대 합선해.
벽 밀어. 괜찮아. 엉덩이로 굴러. 어.
낙법, 낙법. 벽을 밀어. 밀면서 낙법.
괜찮아. 장애물 없어. 그냥 벽 밀면 돼.
아니면 오른쪽에 발 둘래? 어. 거기 삽선하고 밀면서 떨어지자. 거기 갈 거 없어.
없어, 없어.
<laughs> 나 꼭 빼야 돼.
없어, 없어.
어떡해. 안타깝지만.
스트레칭하는 트레이닝이다.
스트레칭하네. 지구력 한다. <laughs> 밀면서 떨어지자. 괜찮아.
괜찮아.
벽 별로 안 밀어도 부딪힐 거 별로 없어.
어, 그냥
어, 그냥 내려와도 돼.
어. 안 높아.
어, 뒤로 떨어져, 뒤로, 뒤로. 맞아, 힘 빠지면 더 위험해.
어. 할 수 있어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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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웃으면 안 되는데. 웃으면 안 되는데.
나도 그 생각했어.
야, 우리 한 명 살려줄 수 없어.
그러니까.
수가 없어. 미안해. 뭐 그럼 스르르 내려가자.
그래.
발 내리자. 좋아, 좋아, 좋아.
어.
생존 본능 좋아. 좋아, 좋아. 거기서 떨어져도 돼. 머리만 조심하고.
빵이 지구력 좋은 이유가
어떻게든 잡고 내려와자.
그 이거 풀코스인 거잖아. 올라가고 내려가는 거 풀코스로 오는 거잖아.
낙법이다, 낙법. 낙법이 제일 안전해. 여기 빠지면 오히려 위험하다.
왼손을 뜯어버리고 오른손 밀면서 떨어지자.
안 높아, 안 높아.
왼손으로 밀자. 밀면서 떨어지자.
안 높아, 안 높아.
안 높아. 너 키보다 좁아.
근데 이 키 반토막만 해.
밀면서 떨어져 그냥.
폭신하더라, 폭신하더라.
어떻게 땀 나나 봐.
빵아, 밸런스 해야지. 밸런스 하려면 지금 내려와야 힘이 있어.
내려와, 내려와.
스텝 바꿔야지.
어떡해. 야,
안 돌아가, 안 돌아가, 안 돼, 안 돼.
야, 대단하다. 몇 분째야? 지금 4분 30초야.
나보다 지구력이 더 좋아. 나 4분 못 넘어간단 말이야.
지구력 너무 좋아.
발을 올리고 밀면서 떨어지자. 차라리. 아니, 무릎 낄 수 있어?
의자, 아니 의자.
무릎 끼고 내려올래? 손을?
어, 맞아, 맞아.
아니야? 어, 알았어. 뛰는 게 제일 안전해.
아니, 그냥.
아니, 없어. 너무 잘해.
떨어지자. 그 상태에서 왼손으로 밀면서 떨어지자. 아니야, 아니야, 내려와야 돼. 너 다친다, 진짜. 진짜 위험해. 너 내려, 내려. 뛰어, 뛰어. 뛰어, 뛰어.
야, 진짜 높이 얼마 안 돼. 이거밖에 안 돼. 내 키보다 작아.
어.
내 키보다 작아.
뛰어.
내 키보다 작아.
뛰어서 바로 굴른다 생각하고 뛰어.
내 키보다 작아.
밀면서 떨어져.
지금 1.5m 수영장에서 무서운 거야.
야, 5분 30초다. 떨어져, 떨어져. 이렇게 밀고 떨어져, 밀고. 밀면서 떨어져. 이렇게 밀면서.
툭 밀어, 툭.
밀면서 떨어지자.
내려와, 내려와.
손목 끝에 매달려 있어. 너 손까지 위험하다. 그렇게 있어. 밀치면서 뛰자. 밀면서 떨어져.
괜찮아, 그냥 굴러, 굴러, 굴러.
그냥 놔도 솔직히 돼.
그냥 놔도 돼.
맞아, 맞아.
그냥 놔도 돼. 너 무서워하니까. 떨어져.
야, 눈 따가워.
떨어져. 좋아. 아우, 잘한다. 와. <laughs> 와, 6분 매달려 있었다. 6분. 6분. 이야, 지구력 좋다. 지구력 좋다.
잘했어, 잘했어.